제일 차 세계대전의 전설적인 영국의 전투기 조종사가 있었다고 해요. 그 이름은 영국군의 에딘 리켄베커라고 불리는 사람인데, 이 일 차 세계대전 전투 비행을 삼백 시간 동안 전투 비행을 하고 백삼십사 번의 전투에서, 전투기끼리 전투에서 전승한 전설적인 영국군의 전투 비행사였다고 해요. 영국의 한 기자가 이 에딘 리켄베커에게 물었어요. 당신은 전투기 출격할 때마다 이 백삼십사 번의 전투기를 만나서 싸우는데 출격할 때마다 두렵지 않습니까? 라고 그렇게 물었어요. 근데 이 에딘 리켄베커가 말하기를, 저는 전투기 조종으로 싸움에 나갈 때마다 두렵습니다. 그러나 두렵다고 해야 할 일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운 일을 행하는 것, 그것이 용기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아무리 많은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었다고 해도 매번 두려움이 그대로 살아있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해요. 그러니까 백삼십사 번의 하늘의 전투기로 올라가서 서로 전투기끼리 싸우면서 이 백삼십사 전 백삼십사 승을 한다는 건 전설적인 놀라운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번 그는 두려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새로운 두려운 일들을 우리는 만나고 경험하게 돼요. 어느 글에서 읽어보니까 어렸을 적에 유아기 어린아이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일들이 뭐냐? 그것은 부모와의 이탈을 가장 두려워한다고 해요. 여러분 한 번쯤 기억이 있죠? 어려서 부모님의 손을 놓쳐버리는, 많은 사람이 있는 가운데 부모님을 잃어버리는 것, 이게 유아나 어린 시절의 두려움이라고 해요. 그러면 청소년기, 아이들이 자라서 청소년기에 아이들의 두려움은 무엇일까요? 청소년기의 두려움은 성적에 대한 두려움. 입시 때문에 우리나라의 독특한 그런 모습일 수 있죠. 또 점점 자라면서 청년이 되어서는 또 새로운 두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오는데, 그것은 취업과 결혼에 대한 두려움. 삼포 세대니 오포 세대니 우리 청년의 절망적인 모습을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그런 것이 두렵다는 거예요. 그러면 청년의 때를 지나서 장년의 때면 좀 안정이 됩니까? 이 장년의 때도 또 새로운 두려움이 찾아와요. 그것이 뭐냐? 재정과 그리고 건강에 대한 두려움.
그러니까 인생을 살아가면서 단계별로, 아니 우리에게 늘 새롭게 삶에 도전하는 두려움이 우리에게 계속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이러한 여러 가지 예측할 수 없는 또 상황에 각각 다른 그러한 모습의 두려움을 우리가 어떻게 헤쳐나가야 합니까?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앞에 발생하는 두려운 문제들을 신앙인으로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는지를 묵상하고 담대한 신앙의 삶을 사는 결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내용은 우리가 다 성경을 읽지 않았지만 사도행전 삼 장에서부터 연결되는 그러한 내용이에요. 베드로와 요한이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후 세 시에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다가 성전 아름다운 문, 미문에 앉아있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자를 주목하고 그를 고쳐줘요. 그리고 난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해요. 어떻게 이러한 놀라운 일을 행했느냐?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이 이런 일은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나사렛 예수로 말미암아 이런 일을 행한 것이다. 그날에 오천 명 이상 많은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주께로 돌아오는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요. 그런데 이렇게 베드로와 요한이 부활의 예수님, 그분이 구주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메시아 되신다라고 전할 때에 예루살렘 당국의 종교 지도자들 가운데 사두개인들이 못마땅하게 생각을 해요. 사두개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종교 지도자들인데 이들은 독특하게 부활을 믿지 않아요. 근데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그분의 능력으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자가 다시 걷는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이 사두개인들이 못마땅하게 여기고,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앞장섰던 자들이 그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기고 베드로와 요한을 옥에 잡아 가두어요. 이튿날 이 베드로와 야곱, 베드로와 요한을 이 산헤드린이라는 공회에서 신문합니다. 그러면서 도무지 예수를 전하지 말라. 도무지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을 너희가 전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경고하고 협박을 해요. 이때 베드로와 요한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사람들 앞에서 말을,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과 사람 앞에서 듣는 것이 어떤 것이 옳은가 판단하라 이야기하고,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라고 담대하게 이야기해요. 이에 어쩔 수 없이 산헤드린 공회는 베드로와 요한을 처벌할 방법을 찾지 못하고 위협하고 놓아주게 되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어쩌면 이 산헤드린 공회, 당시 보이는 최고의 유대인의 권력기구예요. 입법과 행정, 사형에 해당하는 형벌만 행하지 못하고 로마의 지배를 받으니까 모든 종교법과 사회법을 다루는 그들 앞에서 두려워 떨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협박과 경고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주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그들의 신앙의 모습이 어디에서부터 온 걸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들의 담대한 신앙의 이유를 살피고 저와 여러분도 우리에게 다가오는 온갖 두렵고 어려운 일들을 담대하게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베드로와 요한의 담대한 신앙의 이유가 무엇이에요? 앞에 소개한 대로 사도행전 삼 장에서부터 계속되는 이야기예요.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사도행전 사 장의 본문에 산헤드린이라는 유대 최고의 종교법, 사회법, 권력기구 앞에 베드로와 요한이 서게 돼요. 자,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시작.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자, 베드로와 요한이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오후 세 시에 성전에 올라가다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자를 고쳐줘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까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자, 날마다 성전의 아름다운 문 앞에서 구걸하며 살던 그자, 누구도 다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제사하러 가는 사람들은 이 성전의 아름다운 문 앞에서 구걸하는 이 사람을 알아요. 근데 그 사람이 발에 힘을 얻고 손 발목에 힘을 얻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성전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려요. 장애인들은 성전 안에 들어가지 못해요. 평생 아름다운 문 앞에 사모하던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오고 그의 손목을 잡아 일으키자 그가 걷게 되어지고 이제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미하게 돼요. 모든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해요. 어디서부터 이런 능력이 나왔느냐? 베드로와 요한이 과연 누구냐라고 할 때 너희들이 나를 주목하지 말라. 솔로몬 행각에서 그를 주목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나사렛 예수가 부활하시고 그 부활의 능력으로 그분이 살아계셔서 우리의 구주가 되셔서 이런 능력의 역사가 나타났노라. 이렇게 베드로와 요한이 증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두개인들이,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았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그를 옥에 가두게 되는 거예요. 이튿날 산헤드린 회의가 열려요.
앞서 소개했지만 산헤드린은 유대 종교법, 사회법의 최고의 권위를 가지는 입법을 행하는 최고의 권력기구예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지만 자치권으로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권한만 없고 모든 권한을 다 가지고 있는 산헤드린 회의에, 우리가 알듯이 예수님도 약식 산헤드린 회의, 이 산헤드린 회의에 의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여지는 신성모독에 해당하는 사형으로 로마 총독에게 넘겨지게 된 그 회의가 바로 산헤드린 회의예요. 이 산헤드린 회의에 베드로와 요한이 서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산헤드린 회의, 베드로는 이 산헤드린 회의가 어떤 것인 줄 알아요? 불과 오십 일 전에 예루살렘에 성령이 임하기 부활하시고 이후에 오순절 이후에 오순절 이후에 불과 오십 일 전에 예수님은 이 산헤드린 회의의 결정에 의해서 십자가의 죽음에 넘기셨어요. 근데 그 자리에 다시 베드로가 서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첫 번째 예수님이 사형에 해당하는 넘기게 될 때 베드로는 무엇 했습니까? 그는 어린 소녀가 불을 쬐고 있을 때 너도 그 도당이다, 너도 그 사람과 함께한다, 예수님과 너와 같은 사람이다 라고 할 때 예수님을 모른다 하고 세 번 부인하고 도망했던 그가 베드로예요. 그런데 오늘 이 산헤드린 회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넘기는 사형에 해당하는 로마 총독에 넘겨지는 그 권력 앞에 베드로와 요한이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떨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주의 말씀을, 주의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똑같은 장소, 왜 한 번은 도망했는데 지금은 도망하지 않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죽으심을 얻는 그러한 역사, 두려움 가운데 있는 그 자리에 왜 베드로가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할 수 있습니까? 그 이유를 오늘 사도행전 사 장 팔 절에 소개합니다. 팔 절 읽어보세요. 팔 절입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베드로가 어떻다고요? 여러분, 똑같은 자리예요. 전에는 예수님 따라갔다가 멀리서 멀찍이 주님을 바라보고 있다가 어린 소녀가 너도 그와 같은 도당이라 라고 할 때에 그가 저주하며 부인하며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그 자리를 떠났어. 근데 지금은 예수를 도무지 전하지 말라 협박하고 겁박하고 최고의 권력기구에서 베드로를 신문할 때 베드로가 내가 예수를 전하지 않겠다라고 부인하지 아니하고 내가 예수를 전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과 너희 말을 듣는 것 어떤 것이 옳은가 판단해라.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전하지 아니할 수 없다라고 담대히 말한 이유가 뭐예요? 그 이유를 오늘 팔 절에 소개하기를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라고 성경이 소개하고 있어요. 여러분, 똑같은 장소에 똑같은 상황이에요. 근데 왜 한 번은 부인하고 도망했어요? 근데 왜 지금은 담대하게 그가 예수를 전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담대하게 이야기합니까? 성경은 그 이유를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말한 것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사랑하는 여러분, 오순절 성령의 충만함으로 유약하고 부인하고 예수님 앞에 도망했던 베드로가 아니라 용기 있는 담대한 신앙의 사람이 된 이유가 뭐냐? 그것은 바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은 것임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 우리를 두렵게 하는 일들을 어떻게 담대하게 우리가 승리하며 헤쳐나갈 수 있습니까? 성령 충만할 때 담대함으로 용기 있는 신앙의 삶을 살 수 있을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성령 충만한 삶이 담대한 신앙임을 성경이 증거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충만이 뭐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도록 우리의 삶을 주의 성령에 내어드리고 성령께서 우리를 압도하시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충만하심으로 역사하시는 삶, 이것이 바로 담대한 신앙의 삶의 모습임을 우리에게 증거하는 거예요. 날마다 성령 충만함으로 담대한 신앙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담대한 신앙의 삶을 살았습니까? 오늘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읽어보세요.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자, 베드로와 요한이 이 산헤드린 공회의 협박과 경고, 위협에도 불구하고 굴하지 않았던 신앙의 담대함이 무엇입니까? 도무지 예수의 이름을 전하지도 말고 예수의 이름을 말하지 말라라고 경고할 때에 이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누구 앞에서요? 하나님 앞에서. 이 말은 베드로와 요한이 지금 어떤 신앙의 삶을 살고 있느냐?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의 모습을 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옳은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은가? 너희가 판단해보라. 여러분, 베드로가 강조하는 방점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삶에 있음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느냐. 여러분, 하나님 앞에 살 때에 세상의 그 어떤 권력과 힘도, 보이는 권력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신앙할 때 담대한 신앙의 삶을 살 수 있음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이걸 신앙용어로 신전의식이라고 이야기.
하나님 앞에 사는데 어떻게 담대하고 두려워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우리에게 어떤 삶의 모습이 신앙이 있느냐? 하나님을 두려워해요. 하나님을 경외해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실제로 경험하면 우리는 두려워 떨 수밖에 없어요. 그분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는 담대한 신앙의 용기 있는 삶을 살 수 있음을 우리에게 소개해요. 반면에 하나님 앞에 살지 않으면 세상의 모든 것이 우리에게 두려움 가운데 매몰되는 삶을 살, 살 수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성경의 믿음의 사람들은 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었어요. 그래서 담대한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신앙했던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해요. 출애굽기 일 장에 보면 요셉을 알지 못하던 새 왕이 일어나서 이스라엘 백성이 번성하는 것을 걱정해요. 그리고 내린 결정이 뭐냐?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아들을 낳거든 죽여버리고 딸만 살려두라라고 히브리 지파, 히브리인들, 유대인들의 산부인과 역할을 하는 산파에게 명령을 내려요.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 이 사람들은 유대인들이 아이를 낳을 때마다 지금의 산부인과 역할로 아이를 받는 사람들. 근데 그 왕이, 바로 애굽의 왕이 명령하기를 남자아이든 살려두고 죽이고 여자아이든 살려두라라고 명해요. 이에 출애굽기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여러분, 애굽 왕의 명령을 어겨요. 애굽 왕은 당시에 애굽은 세계의 가장 강력한 나라요. 애굽 왕 바로 파라오는 신이라 불리는 그러한 사람. 그러니까 신이라 불리는 가장 강력한 제국의 왕의 명령을 어기면 그의 목숨을 살 수 없는 그러한 절박한 왕의 권위와 명령이 있는 그 왕의 명령을 히브리 산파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그 명령을 어기고 살리게 되는. 보이는 권력, 보이는 실제하는 어떠한 세상의 권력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 보이는 권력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번성케 하시고 결정적으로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되어지는 모세가 탄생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행하게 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소개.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신앙의 삶의 모습, 또 한 사람을 또 예를 든다면 다니엘에 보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다니엘의 친구를 들 수 있어요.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두라 평지에 금신상을 세워놓고 누구든지 악기로 신호하면 이 금신상에게 절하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절하지 않아요. 왕이 소식을 듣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불러요. 그리고 말하기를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 시편금과 그리고 모든 악기 소리가 나면 너는 이 신상에게 너희들은 절하라. 그렇지 않으면 세상의 그 어떤 신에게서, 세상의 그 어떤 왕에게서 너희를 구원해낼 자가 있겠느냐? 내 손에서 세상의 그 어떤 왕이, 내 손에서 세상의 어떤 신이 너희를 구원해낼 자가 있겠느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대답하기, 왕이여, 우리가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겠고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는 그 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여러분, 사자굴에 던져진, 아니 풀무불에 던져진 그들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삶으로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 역사를 드러내는 놀라운 역사를 행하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해요. 하나님 앞에서 신앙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자는 세상의 그 어떤 권력 앞에 굴하지 아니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세상이 보이는 어떤 힘 앞에서도 무릎 꿇지 아니하고 담대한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신앙할 수 있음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어떻게 두려워하는 것들을 넘어 담대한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신앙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보이는 세상의 힘과 권력 앞에 굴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담대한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담대한 신앙의 삶을 살았어요? 오늘 본문 이십 절입니다. 이십 절 읽어보세요. 시작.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자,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도 말라라고 경고하고 위협하는 가운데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고 대답하느냐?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어요. 여러분, 베드로가 요한이 보고 들은 것이 뭐예요? 베드로가 무엇을 봤어요? 오늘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 산헤드린 공회에서 뭘 전하지 말라고 해요? 예수의 이름을 전하지 말고 예수의 가르침 그 말씀을 전하지 말고 행하지 말라. 근데 베드로와 요한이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전하지 아니할 수 없다. 여러분, 보고 들은 게 뭐예요? 예수님과 함께 삼 년 동안 생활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침을 받았어요. 예수님의 교훈과 기적의 역사를 그들이 눈으로 보고 들은 것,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예수님의 가르침을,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을 들은 것, 본 것을 전하지 아니할 수 없다라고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뭐라 말씀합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누구의 증인이에요? 예수님 증인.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은 그 증인되는 삶을 예수님은 부탁했어요. 오늘 베드로와 요한은 우리가 보고 들은 것, 누구를 봐요? 예수님 봐요. 뭘 들어요? 주님의 말씀을 들어요. 보고 들은 것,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전하지 아니할 수 없다. 여러분, 참된 담대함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 예수님으로 사는 때에 참된 담대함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예수님과 함께 사는 자는 담대한 신앙의 삶을 살아요. 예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사는 자는 두려워 떨지 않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음을 우리에게 소개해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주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살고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바라보고 삽니까? 세상에 보이는 권력 앞에, 세상에 보여진 힘 앞에 굴하지 않는 것은 참된 주님 바라보고 주의 말씀을 따라 사는 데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 말하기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우리의 눈에 보이는 거 다 변하고 없어져요. 그러나 주의 말씀은 든든히 서요. 오늘 없어지는 것에 우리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예수님 바라보고 예수님과 함께 살고 그의 말씀 부여잡고 담대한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으로 사는 것, 이것이 담대한 신앙의 모습이에요. 주의 말씀 붙잡고 사는 것, 이것이 담대한 승리하는 신앙의 삶임을 우리에게 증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베드로와 요한처럼 예수님으로 살고 주의 말씀 부여잡고 주님 전함으로 말미암아 담대한 능력 있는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우리에게 담대한 신앙의 삶을 소개해요. 베드로와 요한, 산헤드린 공회, 예수님이 십자가에 넘겨졌던 사형에 해당했던 그 자리에 형벌을 받았던 그 자리에 서면서도 위협과 경고와 협박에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성령의 충만함으로 담대한 삶을 산 것을 우리에게 소개해요.
오늘 대제사장 가야바 앞에 예수님이 신문 받을 때 멀찍이 두려워 떨던 베드로가 어떻게 지금은 담대하게 예수님을 증거하느냐? 성령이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담대한 신앙의 삶을 살아요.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담대한 참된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신앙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담대한 신앙의 삶을 삽니까? 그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니까 보이는 세상의 권력과 힘 앞에 두려워 떨지 않고 담대한 신앙의 삶을 살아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 때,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할 때 세상의 것에 두려워하지 않아요. 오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담대한 신앙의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담대한 신앙의 삶을 삽니까? 예수님으로, 주의 말씀으로 예수님 전할 때 담대한 신앙의 삶을 살아요. 오늘 우리도 예수님으로 살고 그의 말씀 부여잡고 예수를 증거함으로 담대한 신앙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